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쩐대리티비의 쩐대리입니다. 어, 우선은 뭐 주말에 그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고요. 어, 코스닥 이제 육백사십구 포인트까지 왔죠? 육백오십 포인트를 우선 일 차적인 저항선으로 좀 보고 있는데, 예, 그걸 깨고 올라간다라고 하면 좀 더 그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물론 뭐 최, 최대 주주의 매도를 언제까지 해야지만 어떤 세금을 피한다라는 부분이 있을 수 있고, 이십육 일 정도까지는요. 그리고 뭐 트럼프 탄핵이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대내외적인 이슈는 역시 유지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개별 종목들은 많이 가고 있고요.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은 상당히, 어, 빨간불을 많이 내고 있어요. 보시면, 음, 거래 종목, 거래 대금입니다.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은 뭐 상당히 많이 빨간불이죠. 보시는 것처럼 그만큼 대금이 많이 쏠리는 종목이 뭐 갭을 뜨고 시작하건 빠졌다 올리건 어쨌든 이렇게 최종적으로는 조금, 음, 상승 기조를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다만 종목들이 워낙 그 유동성이 강하고 뭐 신, 어, 신규 상장주 아니면 기존에 있었던 이런, 어, 바이오 대장주라든지 여러 가지 종목들이 우후죽순 그 튀었다 빠지고 튀었다 빠지고 하기 때문에 종목에 대한 선정을 되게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일별로 보시면 역시 최근 시장이 좀 좋기 때문에 그나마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이 당연히 상대적으로는 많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매수 기준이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순매수 기준이고요. 이십 일만 가지고, 그러니까 어제만 가지고 이렇게 지금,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기간으로 좀 봐도, 음, 기간을 제가 십이월 내로 한번 보겠습니다. 어, 금액으로 봤을 때 십이월 내에, 어, 십이월 이일부터 그러니까 전일까지죠. 전일까지 보면 거래소, 코스닥, 공이 둘 다, 어, 보시면 외국인하고 기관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 기관에서는 역시 금융투자가 상당히 많이 사고 있다라고 보-, 보면 되고요. 어, 기타 법인은 좀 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기타 법인이 팔고 있다라는 것의 의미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으나, 어, 이게 뭐 기타 법인 자체가 어떤, 어, 대주주의 역, 대주주처럼, 그러니까 많은 금액을 어떤 주식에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뭐 십오억 이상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최근에 이제 그거에 대해서 팔고 정리해야 되는 그런 시기잖아요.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어, 이 부분이 조금 팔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제가 추측을 좀 해보고, 어, 금투라든지 외국인은 음, 상당히 금액적으로는, 아, 순매수 기조를 유지하고 있다. 오히려 개인이 많이 이, 팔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요런 매동이라고 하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좋은 그림입니다. 남들이 팔 때 우린 사야 되는 거니까요. 특히 개인들의 싸움에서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 빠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종목들이 시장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기관 외국인이 이때쯤 매수 들어와, 들어와도 되겠다라고 해서 조금씩 모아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오늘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에이치엘비 관련한 거예요. 에이치엘비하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파워까지 세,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아, 워낙 에이치엘비는 많은 그 주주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 종목이기 때문에 뭐 저라고 관심을 안 갖겠습니까만은, 어, 말씀을 드리기가 되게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워낙 진양곤 회장님의 어떤 강한 리더십을 바탕으로 셀트리온처럼 그야말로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하기 때문에 잘못 이렇게 제가 의사 전달했다라가는 좀 되게 많은 어떤 원성을 들을 수 있는 종목이라서 조심스럽게 말씀해 보려고 하는데, 우선은 여기 아시죠? 이, 이 지점 이십만 원대, 이게 pre-엔디에이 미팅이 있었을 때가 아, 요 고점을 찍었을 때입니다. pre-엔디에이 미팅이 완료가 되고 이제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 뭐 다양한 어떤 미팅에 대한 나오, 내용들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뭐 엔디에이라는 게 No Disclosure Agreement라고 해서 기업, 기밀 유지 협약 아닙니까? 그만큼 그거에 대한 어떤 내용들이나 이런 그 안에서 있었던 이슈들은 실제로 이 언론상에 그 공표가 많이 안 되고 있다라고 보고요. 그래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사실상 뭐 <clears throat> 이때 어떤 내용이 나온지는 모르겠지만 어, 시장이 반응하는 이런 부분들은 안 좋은 쪽으로 이렇게 지금 움직였단 말이죠. 만약에 좋은 pre-엔디에이 미팅에서 좋은 내용이 나왔다고 하면 더 어, 보통은 어, 상승하는 게 아니냐라고 단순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또 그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좋은 게 나왔든 안 나왔든지 간에 주가는 오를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는 겁니다. 어떤 이슈가 좋게 나왔다고 해서 어, 그런 부분들을 선반영해서 올랐다고 하면 또 그 말이 맞는 거고, 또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처럼 그야말로 좋은 소식이 나왔다 하더라도 그 소식이 실질적으로 주식에 반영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혹은 됐었을 수도 있고 안 됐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보니까 워낙 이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쨌든 믿고 맡긴다라는 개념으로 계속 그 어, 에프디에이하고 리보세라닙의 신약 허가 신청을, 어, 허가 신청을 위해 가지고 이제 pre-엔디에이의 미팅 이후에 더 갈 것이라고 봤는데 안 가네, 아 이거 어떡하자고 계속 계실 거예요. 근데 어, 조금 제가 특이사항을 발견한 게 어제 마감에 어, 뭐 십만 이백이십 원으로 그 마감을 했지만 조금 그 수급이나 이런 측면들을 한번 봤거든요. 에이치엘비 수급이 어떻게 요즘에 돌아가고 있느냐. 왜냐면 시장에서 아시겠지만 에이치엘비가 조금 소외돼 있었잖아요. 많은 종목들만 상한가 말고 몇십 프로씩 움직이고 뭐 젬백스니 뭐니 막 갈 때 이 종목은 조금 소외가 됐었기 때문에 이거 지금 제가 그 순매수 현황을 살펴보니 시월 이십사일 이 기점 프리미팅 이후에는 보시면 쭉 뭐 동일하게 팔다가 어느 시점부터는 점점 이렇게 이 외국인과 기관이 보세요. 한 이 정도인가요? 한 십일월 이십팔일쯤인가 모르겠는데 이 정도부터는 거의 연일 순매수를 행진을 벌이고 있어요. 근데 반대로 개인은 또 이렇게 많이 팔고 있습니다. 그죠? 음, 많이 팔고 있고 십만 원을 딱 뚫고 나서는 이렇게 사모펀드 그리고 금투가 또 역시 계속 지금 이십팔 일 정도부터는 계속 사고 있다라는 말이죠. 근데 아시겠지만 그 이 에이치엘비에서 현재 그 컨퍼런스를 가죠. 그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잘 아시는 이제 에이치엘비 자회사 엘레바, 어, 에스, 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게 보니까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기사 보니까 나와 있더라고요. 어, 그게 지금 이제 참가를 한다고 합니다. 자회사 엘, 엘레바라는 자회사가. 그래서 어, 보통 이제 제이피모건 그 헬스 컨퍼런스는 한 이십, 삼십 년 정도 됐다고 알고 있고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시작한 걸로 알고 있고, 거의 매년 뭐 글로벌 제약사라든지 서비스 회사 혹은 기타 여러 가지 투자에 관련된 회사들이 참여해가지고 하는 어떤 그 이벤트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뭐 다양한 어떤 투자 유치라든지, 어, 본인들의 어떤 파이프라인이라든지 본인들의 어떤, 어, 강점을 가진 상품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많이 좀 어필하면서, 어, 펀딩 받는 그런 그 어떤 그 커뮤니케이션 하는 자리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어, 일월 십삼일부터 일월 그 십칠일까지죠. 일월 십칠일까지 사 일, 나흘, 아, 나흘간 열립니다. 사 일간 열리고, 어, 그렇다라고 하면, 어, 현재 이제 pre-엔디에이를 마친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 어, 삼월까지, 그러니까 일월에 삼월 중, 삼월 말까지, 어, 정말 실질적으로, 어, 엔디에이를 추자, 추진하겠다 라는 그 의미로, 어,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때가 일월달 중순에 벌어질 요 부분들에 대한 이 컨퍼런스가 참여가 상당히 좀 뭐 긍정적인 부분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또 어제는 주가가 조금 더 한 삼 퍼센트까지 올라간 것 같아요. 어, 우선은 그렇습니다. 차트상으로 보면 이 구만 한 육천 원, 뭐 구만 오천 원, 구만 원대가 어떻게 보면 에이치엘비가 빠질 만큼 빠진 마지노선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기점을 바탕으로, 어, 일월달 중순에 있을, 어, 엘레바에 참여한 컨퍼런스라든지 그리고 삼월에 있을 NDA 최종에 대한 부분들이 이슈화가 되기 전에 많이 모아놔서 다시 한번 상승의 기조로 틀어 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에이치엘비 자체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그림이 쭉 빠지다가 좋습니다. 여기 정도 기준을 딱 두고 다시 한번 이렇게 치고 올리는 느낌이 또 들고요. 에이치엘비 파워도 역시 비슷한 그림이죠. 세 개만 묶어서 가신다 보면 돼요. 비보존 생각나시지만, 아, 비보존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 세 가지가 묶어서 움직였지 않습니까? 거의 비슷하게 약간은. 어, 더욱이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이 움직였던 것처럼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에이치엘비 파워가 현재 이렇게 좀 움직인다라고 하면, 어, 이 지점에서는 조금씩 모아서 반등이 나오는 것에 한번, 어, 베팅을 해봐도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도 이제 에이치엘비를 유심히 좀 보고 있습니다. 어, 금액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투자를 변동성이 강한 종목에 하기가 쉽지가 않고요. 음, 그렇다라는 거는 오히려 이렇게 좀 묵직하게 어떤 이슈가 있는 종목에 묻다가 묻어서 조금씩 조금씩 모아갔다가 음, 슈팅이 나올 때 조금씩 줄인다든지 아니면 부탁을 한다든지 하는 뭐 그런 방법이 에, 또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않다고 생각이 들고, 아, 그런 의미에서는 이 매동을 봐도 그렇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한번 볼게요. 무조건 뭐 차트만 보자는 게 아니고 오늘은 이렇게 기관이 쫙 사고 있어요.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은 좀 팔고 기관이 금토가 계속 사고 있고, 파워도 한번 볼까요? 매동을 매동은 제가 살펴보질 않아서 매동으로 파워는 외국인이 좀 많이 샀네요. 그죠? 음. 음, 관리 종목이네. 음. 관리 종목이니까 조금 뭐 나이스하진 않네요. <laughs> 그죠? 음. 음, 생명과학하고 에이치엘비 두 종목만 좀 유심히 보면서 제 생각에는 조금 아주 급등은 없지만 묵직하게 묻으면, 묻으면서 갈 수 있는 에이치엘비, 이게 일월 중순의 어떤 컨퍼런스에서의 어떤 그런 부분들, 기사화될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삼월 말쯤에 최종 임상에 관련된 글로벌 삼 상 임상의 결과에 대한 부분들이 음, 어, 어느 정도 이제, 어, 내년 삼월에 엔디에이를 추진만 된다라고 하면 또 엄청난 그 시세를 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음, 그런 의미에서는 마찬가지로 그런 쪽 부분들도 한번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시간외에서도 십만 이천팔백 원으로 마감했고 요 정도 라인은 지켜줄 거라고 지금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다라고 하면 에이치엘비도 어, 조금씩 이렇게 잔챙이 같이 이렇게 빠지거나 음봉 띄우거나 할 때는 조금씩 조금씩 모아두는 느낌. 옛날에 왜 셀트리온 아시겠지만 셀트리온 그 주주분들이 그 장 마감 동, 동시호가 때 한 주씩 사기 운동하셨었던 거 아시나요? 그래서 어, 제가 예전에 다니던 회사에 그 제가 이제 예전 다니던 회사에서 대리점 관리 쪽을 했었는데 그 관리 쪽에서 주식으로 많이 돈 버신 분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항상 저한테도 그렇지만 <laughs> 셀트리온 한 주씩 사서 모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셀트리온이 아주 금액이 좀 저, 소액일 때, 그때가 한 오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어, 그때쯤이었는데 그렇게 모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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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어느 순간 제가 주식이 좀 더 관심을 갖고 이렇게 볼 때에 보니 그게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가 있더라고요. 어, 어떤 그런 또 그런 또 모아가면서 슈팅하는 거에 대한 매력도 있으니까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파워는 좀 비슷하긴 하지만 조금 위험할 수 있으니까 변동성은 클 수 있어도요. 에이치엘비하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요 두 종목에 특히 에이치엘비는 뭐 메인이니까 조금씩 한번 참여해서 어, 힘을 좀 보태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도 좀 하게 됩니다. 어, 우선은 그 또 특별한 이슈들이 나온다라고 하면 음, 전달을 해드릴 거고요. 워낙 뭐 그동안 좀 많이 빠졌잖아요. 그 pre-N D A 미팅 이후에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 정도라고 하면 반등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저는 제 생각에는 여기서부터는 다시 한번 조금 반등해주는 시도가 분명히 나올, 나오지 않을까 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어, 우선은 많은 종목들인데 에이치엘비 말씀드린 거는 이 종목이 그래도 묵직하게 대장주로 움직이고 좀 더 시장에서 지금 관심을 좀 덜 받고 있, 있다가 잔잔하게 가고 있기 때문에 요런 때 좀 들어가서 슈팅 나올 때 좀 수익 볼 수 있는 식의 방법을 어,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의미로 이렇게 좀 어, 올려봤고요. 어, 어찌됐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내일은 좀 추가로 다른 영상 좀 올려드릴 테니까 많이 호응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